99bitcoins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페페 밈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코인이 다음 상승 코인이 될 수 있을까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잠시 채널의 파트너인 베스트월렛을 보겠습니다. 베스트월렛은 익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 지갑으로 본인 인증, 신분증, KYC 없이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암호화폐를 사고 팔고 교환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최근 페페코인 또한 사람들에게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과연 페페는 앞으로 사상 최고가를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한편으로 다른 페페코인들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도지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높아지고 있으며 밈코인 전반에 대한 강세 모멘텀이 다시 형성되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번 상승 흐름이 새로운 랠리 국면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만약 이런 강세 심리가 계속된다면 도지코인이 주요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고 말합니다. 라는 포스팅이네요. 이번에 살펴볼 밈코인은 바로 페페노드입니다. 페페노드 presale은 채굴형 수익 밈코인으로 사용자가 가상의 밈코인 채굴 장비를 직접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노드를 구매하고 서버룸을 만들고 노드를 결합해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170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으며 10시간 후에 가격이 다시 한번 상승할 예정입니다. 페페노드는 게임형 밈코인 채굴 생태계를 대중에게 제공합니다. 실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지 않으며 사용자는 자신의 가상 서버룸 안에 맞춤형 밈코인 채굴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노드가 많을수록 더 많은 밈코인을 노드를 구매하고 시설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채굴 과정에서 밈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staking 보상률은 현재 700%에 달하고 있습니다. 채굴 방법은 자신의 서버룸을 이용해 페페노드를 채굴하고 수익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셋업이 정교할수록 페페노드 수익률이 높아지며 처음에는 빈 서버룸을 받고 노드를 구매하고 노드를 결합하여 강화할 수 있으며 노드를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꾸준히 활용한다면 수익을 창출하고 판매하고 자신만의 페페 채굴 시설을 구축할 수 있다고 하죠. 현재 페페노드의 X 팔로워 수는 4,000명을 넘어섰고 천천히 늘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페페코인이 상승세로 전환된다면 이 프로젝트 또한 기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겠죠. 이 프로젝트 또는 presale에 대해 낙관적인 이들은 이 방식을 코인이 상장되기 전에 더 낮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로 보기도 한다고 하죠. presale 단계에서 낮은 가격으로 매수하고 코인이 상장되면 수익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을 기대한다는 것이죠. 추가로 현재 페페노드는 700% 이상의 staking 보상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은 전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99bitcoins Kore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